안녕하세요. 한주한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호주 레드와인 쏜 클락 떼라 바로사 쉬라즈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호주 레드와인이고 이름은 쏜 클락 떼라 바로사 쉬라즈입니다. 빈티지는 2019년이고 도수는 14.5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쉬라즈 100%입니다. 진보랏빛 색채의 포도알이 열리는 쉬라즈는 까베르네 소비뇽만큼 껍질이 두껍지는 않지만 충분한 양의 탄닌을 가지고 있고 산미도 풍부하며 당분이 많아 높은 알코올 도수의 와인으로 만들어집니다. 유럽에서는 시라, 호주를 비롯한 신대륙에서는 쉬라즈라고 불립니다. 호주산 쉬라즈 와인은 재배지가 광범위하다 보니 향도 지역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빅토리아 지역의 쉬라즈는 향신료 향이 강하고 바로사밸리의 쉬라즈는 가죽 냄새와 초콜릿 향이 특색입니다. 그 외에는 블랙베리, 스모크, 타임 등의 향이 주로 납니다. 쉬라즈는 일반적으로 검은 과실, 꽃향이 강렬하며 후추와 허브 등의 스파이스한 향이 납니다. 바로사밸리는 남호주의 대표적인 와인 산지로 호주에서 가장 오래된 와인 산지입니다. 호주에서 가장 다양하고 많은 품종으로 와인을 생산하고 있어 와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꼭 방문해야 하는 장소입니다. 80곳 이상의 양조장과 150곳 이상의 포도밭이 있으며 쉬라즈, 까베르네 쇼비뇽, 샤르도네, 세미용 등의 품종의 포도가 생산됩니다. 바로사밸리의 유명한 와이너리로는 제이콥스 크리크, 펜폴즈, 울프블라스, 피터르만, 살트램, 얄룸바 등이 있습니다. 언제 방문해도 좋은 바로사밸리지만 가장 특별한 때를 손꼽으라 한다면 2년에 한 번 4월 말에 열리는 바로사밸리 빈티지 페스티벌 시기입니다. 바로사밸리는 숙박시설이 잘 되어 있으며 훌륭한 음식과 와이너리 외에도 열기구, 사이클링, 승마 등 다양한 체험도 가능해서 현지인들이 가족 여행지로도 많이 찾습니다. 와이너리는 쏜클락입니다. 100% 가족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쏜클락 와이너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호주 바로사 지역 와인 생산자이며 와인 스펙테이터에서 꾸준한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05년도에는 세계 100대 와인 중 18위를 차지할 정도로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와이너리이며 이미 6세대를 거쳐온 쏜 클라크 패밀리의 명성은 호주 와인계에 있어서 긴 역사만큼이나 높은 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클락 가문은 바로사 지역의 선구자적인 입지로 인해 그 유명세가 더하며 한편으로 금강산업의 최고봉이라는 명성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지역의 유수 가문과 전통 와인 양조 가문의 결합에 의해 탄생하게 된 쏜클락 와인은 1987년 그들의 후손인 데이비드 씨가 카비니제 산지에 포도원을 설립하면서부터 바로사 지역의 와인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2023년 5월에 GS와인 25 플러스를 통해 구매한 와인으로 가격은 20,300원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4, 탄닌 4이고 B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5, 탄닌 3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2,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검붉은 자주색을 띠며 향은 처음에 베리류의 과일향과 바닐라향이 났습니다. 맛의 경우 먼저 포도 품종인 쉬라즈의 아로마는 블루베리, 자두, 밀크 초콜릿, 담배, green peppercorn이며 비비노를 포함한 다양한 의견으로는 자두, 블랙베리, 바닐라, 초콜릿, 오크, 담배, 훈연, 가죽향이며 제가 느낀 맛은 자두, 블랙베리, 바닐라, 초콜릿, 오크, 훈연향입니다. 당도는 드라이하지만 약간의 잔당감이 느껴졌고 산도는 적당했고 body감은 조금 무거운 편이며 탄닌감은 적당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4.5도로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3.7점이고 저의 점수는 3.0점입니다. 호주의 유명 와인 산지인 바로사밸리의 와인입니다. 쏜 클락 가문은 1870년대 바로사 지역에 정착하였고 6대째 와인을 잇는 가족 경영 와이너리이며 평균 12개월간 프랑스산 오크 숙성을 거쳐 생산됩니다. 짙은 레드 컬러로 자두, 블랙베리와 같이 매우 풍부한 과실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다양한 맛이 입안을 자극하는 와인으로 검붉은 과실의 향과 향신료 향, 그리고 오크터치 아로마의 적절한 조화가 좋은 와인입니다. 탄닌과 산도는 적당한 부드러운 full body 와인으로 약간의 잔당감이 느껴졌습니다. 호주 쏜클락의 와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3점에 44.99달러인 레드와인 쏜 클락 윌리엄 랜들 쉬라즈나 비비노 총점 4.3점에 37.08달러인 레드와인 쏜 클락 윌리엄 랜들 까베르네 소비뇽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주 쏜 클락 떼라 바로사 쉬라즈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